리부트 액트 3가 나오면서 일부 설정이 변했는데 클래식과 어느 부분이 달라졌고 왜 아쉬운 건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사람들이 리부트 스토리에 불만을 가진 이유는 엔딩부 스토리가 별거 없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많은데 이럴 거면 디비전이나 내놓으라는 평가도 많더라고요. 실제로 리부트의 스토리를 요약하면 사무엘이 위치 트릴로지의 시신을 보고 미침, 정신 나가서 폭주한 걸 동석이가 막음 정도로 요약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사실 이쯤 되면 입 아픈 수준이기는 하지만 리부트의 정의를 간략히 말하면 보강 작업이지 아예 새로운 무언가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토리라인은 우리가 알던 그 내용이 맞기 때문에 기대감에 비해서 다소 허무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리부트가 되며 바뀐 설정이 크게 세 가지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 건 맥스의 행방인데 맥스의 능력인 텔레포트가 학생들을 공격하기 위한 게 아닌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발현된 능력일 가능성이 크며 이러한 설정으로 좀비가 되어서도 특정 행동을 취하는 이른바 기행종 좀비들의 설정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의문이며 원래 등장했어야 할 DJ 좀비의 모습이 사라지게 되며 맥스의 능력으로 어떠한 안전지대로 가게 됐을 조인규와 오세진의 행방도 붕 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스트로윙의 부재로 생기게 된 문제인데 원래 사무엘의 거대화는 스트로윙의 혈청 주입으로 진행되었으나 리부트 스토리에서는 사무엘의 감정이 요동치며 거대화합니다. 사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설정인 이유가 닥터 퀸이 불세코어를 얻기 위해서 좀비고에서 깽판을 치지만 불세코어의 위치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랜 B와 플랜 C를 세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플랜 B는 생존자 진영의 손에 불세코어가 들어감을 상정하며 좀비 치료제를 만들어서 불세코어와 거래를 하는 것. 플랜 C는 강화혈청의 재료가 불세코어이기 때문에 불세코어의 대체제가 될 실험체와 혈청을 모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설정이 클래식 스토리에서는 후반부까지 이어지며 닥터 퀸이 좀비들을 대거 납치하는 광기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리부트에서는 스트로윙과 혈청을 투여하는 장면이 사라졌기에 중요한 떡밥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의문인 상황입니다. 참고로 엔딩에서 닥터 퀸이 기대 이상의 결과라고는 하지만 위치 트릴로지의 죽음도 사무엘의 폭주도 관여하지 않았기에 퀸의 치밀함이 클래식보다는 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동석의 설정에 대한 게 다소 바뀌었는데 클래식 스토리에서는 주변 학생들에게 감화되면서 자신을 위한 복수를 포기하며 사무엘을 안전하게 제압하는데 이때 자세히 보면 사무엘이 아닌 사념체의 핵을 공격하지만 리부트 스토리에서는 사무엘의 맷집이 무적으로 비유될 만큼 압도적인 방어력을 지닌 설정으로 변했으며 그러한 상황에서 2차로 폭주하며 거대화까지 하였기에 정동석이 사무엘의 맷집을 뚫기 위해서 정확히는 충격을 줘서 꿈에 빠진 사무엘을 깨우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직접 공격을 하는 장면으로 바뀌었으며 이러한 장면보다 더욱 아쉬운 보나레를 공주님 안기하며 등장하는 게 사라졌다는 겁니다. 물론 리부트되며 그럴듯한 이유로 바뀐 게 맞긴 하지만 소울메이트의 스토리와 리부트 에피소드 3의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기에 스토리에 실망하는 사람들도 많은 편입니다. 그 외로도 스토리와 게임성을 일맥상통시키기 위해서 특정 캐릭터가 등장해도 스토리상 활약이 적거나 없으면 직업을 선택 못하게 시스템을 구축한 상황이었지만 리부트 스토리에서는 모든 주연의 직업이 선택 가능하기에 스토리상 히어로즈로 차출된 정예슬과 김준호의 등장, 그야말로 좀비고판 어벤져스를 기대하던 사람들이 많았지만 예슬이와 준호는 끝내 등장은커녕 언급조차 되지 않았기에 개연성마저 챙기지 못한 서사를 보여줍니다만 알고 보면 디테일한 사무엘과 백설연의 서사와 고인물만 아는 눈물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스토리상 개연성을 다소 말아먹은 게 아쉽기는 하지만 사무엘과 백설연의 서사가 추가되면서 사무엘이 미칠 수밖에 없던 이유를 납득하게 만들어줬습니다.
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